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검찰이 오늘 중 김의겸 전 민주당 의원을 기소할 것이라고 채널A, 중앙일보 등이 연이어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김의겸 전 의원의 청담동 사건, 이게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이미 2년이 다 돼갑니다. 2022년 10월 국정감사에서 김의겸 당시 의원이 폭로했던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당시 김의겸 의원이 했던 그 폭로는 전혀 사실과 다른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김앤장 변호사 수십 명과 함께 청담동의 술집에서 술을 마셨다. 노래를 불렀다. 새벽까지 마셨다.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는 사실입니다. 자, 국정감사이기 때문에 면책특권이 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폭로를 했고, 그 뒤에도 이 건은 계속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마치 김의겸 전 의원의 폭로가 사실인 것처럼 말하는 통에 논란이 크게 번졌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 제보자로 알려진 여성 첼리스트가 거짓말했다고 양심선언을 이미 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김의겸 의원을 검찰에 송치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국회의원이라고 그런 겁니까? 아니면 민주당이라고 그런 겁니까? 자, 지금 경찰이 그동안 해왔던 것, 지금 경찰은 김의겸 의원을 검찰에 기소 의견 송치를 하지 않았지만 그 뒤 1년 만에 이제 검찰이 김의겸 전 의원을 기소하게 되는 겁니다. 채널A 중앙일보의 이 보도가 맞다면 말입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인들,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지금 경찰이 지나치게 민주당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닌가, 또 혹은 민주당 쪽과 경찰의 일부 인사들이 내통하는 것은 설마 아니겠죠. 그런 의심을 살 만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원칙과 법에 의해서 해야 하는데 민주당 혹시 눈치 보는 겁니까? 자, 윤석열 정부를 비판해왔던 경찰의 일부 인사들, 지난 총선 때 민주당의 공천을 무더기로 받았습니다. 일부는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정치 안 한다고 윤석열 정부의 경찰을 비판했던 사람들이 무슨 일도 없었다는 듯이 공천을 받고, 아무튼 이런 일들을 보면서 경찰의 후배들은 아, 민주당 쪽 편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지금 이번 김의겸 전 의원의 기소를 보면서 지금 경찰이 중립적이지 못한 게 아니냐. 이건 여든 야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경찰이 하고 있는 걸 보면 무슨 여든 야든 눈치 봐가지고 야 내가 좀 했어 이렇게 지금 메시지 보내는 겁니까? 선배들이 출세하는 걸 보고 느낀 게 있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겠죠. 지금 대다수의 경찰들은 묵묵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정치 경찰들이 이런 짓을 만약에 한다면 철퇴를 가해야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김의겸 전 민주당 의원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서울중앙지법 형사 7부 권성희 부장검사 수사팀이 명예훼손 등 혐의로 오늘 중 김의겸 전 의원을 기소할 예정이라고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김의겸 전 의원은 2022년 10월 국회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같은 해 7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김앤장 변호사 이들과 함께 청담동 고급 술집에서 심야 술자리를 가졌다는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넷 매체 더 탐사가 제공한 제보자의 통화 녹음을 국정감사장에서 재생했습니다. 술자리에 참석했다는 첼리스트 A씨의 이 전 연인과 A씨와의 통화 내용이었습니다. 해당 의혹 제기 이후 김의겸 전 의원에 대한 고소고발이 이어졌고 경찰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런데 술자리에 동석한 것으로 알려진 첼리스트 A씨, 자, A씨의 이 통화, 이게 가장 중요한 그 제보의 근거였는데 경찰 조사 과정에서 전 애인을 속이기 위해 거짓말을 했다는 취지로 진술했습니다. 김의겸 전 의원의 주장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김의겸 전 의원에 대해서 면책특권에 근거해 공소권 없음 처리를 했습니다. 이에 반발한 고소인 측이 이의신청을 내면서 이 사건은 지난해 11월 검찰에 송치됐고 이후 검찰은 김의겸 전 의원이 더 탐사를 통해 허위 보도가 될 수 있도록 공모했는지를 두고 수사를 벌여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기소한다고 중앙일보와 채널A가 보도한 겁니다. 이 내용을 제대로 검증하지 않고 단정적으로 보도한 혐의로 수사를 받던 더 탐사 소속 강모 씨도 함께 재판에 넘겨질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보면 정말 경찰, 지금 검경 수사권 분리 이런 것 때문에 경찰의 권력은 세졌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수사 상황 같은 걸 보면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경찰이 일부 민주당과 소통한 것은 아닌지 의심되는 정황이 있다고 생각되는 대목들도 없지 않아 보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경찰이 또 다음 정권에 줄대려는 인사들로 넘쳐난다면 정말 대한민국은 큰일 납니다. 가뜩이나 경찰의 수사력을 놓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경찰, 검찰까지도 정치 정쟁의 수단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김의겸 전 의원의 기소와 관련된 보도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